자, 계속해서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번에는 목적을 찾는 문제인데요. 중심 내용을 찾는 것과 비슷하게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글을 왜 썼을까요? 어떤 것이 중심이 되고 주제가 될까요? 이런 것들을 묻는 문제입니다. 자, 역시 먼저 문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여러 의학 분야에서 동물 실험이 이루어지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는 한 해 400만 마리 이상의 동물들이 이 실험에 동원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 실험에 사용되는 과정에서 많은 동물들이 병이 들어 죽음에 이른다. 이에 의학 발전이라는 명분으로 동물들의 희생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풍토를 지적하는 목소리가 높다. 하지만 동물들의 희생으로 의학이 발전을 이루었고 수많은 질병을 극복했다. 그래서 의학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서는 동물 실험이 계속되어야 한다는 주장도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자, 주장이 있습니다. 의견이 있습니다. 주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적도 합니다. 여러 가지 말, 여러 가지 생각, 여러 가지 의견이 있네요. 자, 하나씩 정리를 해볼게요. 자, 여러 의학 분야에서 동물 실험을 하는데요. 자, 이 동물 실험에서요, 많은 동물들이 죽습니다. 희생당한다고 표현을 했죠. 그래서 이것이 당연합니까? 동물들은 죽어도 괜찮습니까? 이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전체적인 생각을 지적한다, 잘못됐다라고 말하는 의견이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 봅시다. 동물 실험 때문에 동물이 희생당하는 것은 당연하지 않다. 이것은 문제다. 지적해야 되는 것이다. 그래서 부정적인 측면, 부정적인 의견을 먼저 말하고 있고요. 뒤에 부분에서는요. 자, 그런데 이 동물 실험을 통해서, 동물 실험을 해서 의학이 발전하고 질병, 그러니까 많은 병들로부터 사람들을 살렸습니다. 그래서 좋은 부분도 있습니다. 동물 실험이 의학을 지속적으로 계속 발전시켰다. 그래서요, 긍정적인 부분도 있다. 긍정적인 측면, 긍정적인 의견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는 부정적인 의견 조심해야 됩니다. 문제입니다. 라고 얘기했고요. 뒤에서는 긍정적인 부분, 좋은 부분 꼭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요, 여기서 결론을 낸다면 동물 실험에 대한 여러 가지 의견이 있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 글을 왜 썼습니까? 동물 시험이라는 게 있는데 이 동물 실험에 대한 여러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그 의견을 알려주기 위해서 썼죠. 자, 여기서 찾아본다면요. 부정적인 측면을 설명합니까? 아니요, 그것만은 아닙니다. 이것은 반만 그렇죠. 긍정적인 측면을 설명한다? 이것도 역시 반만 이야기한 겁니다. 그럼 뭡니까? 여러 의견을, 부정적인 측면과 긍정적인 측면을 얘기하는 여러 의견을 알려주기 위한 것이 진짜 목적이 되겠죠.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여기를 보면요. 다음 글에서 보기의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알맞은 것, 이것을 찾는 문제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보기가 이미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이 어디에 들어가면 적당하겠습니까? 라고 묻는 문제입니다. 자, 어디에 들어가면 좋을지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할 텐데요. 역시 이것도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구는 경쟁이고 싸움이다. 이런 야구의 라커룸은 전쟁을 앞둔 선수들이 쉬면서 경기를 준비하는 공간이다. 동양 선수들은 경기에 앞서 상대방 라커룸에서 장난을 치며 상대방 선수들과 왁자지껄 활발한 교류를 한다. 그런데 이러한 관계가 선수들의 경기에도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쳐서 경기에 패하는 요인이 될 수 있다고 한다. 자, 먼저 단어를 몇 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영향을 미치다. 비슷한 말은요. 영향을 끼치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영향을 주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를 다 쓰니까요. 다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경기에 패하다라는 것은요. 패배, 즉 지다라는 뜻입니다. 경기에 지다를요. 패배하다 또는 패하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요인이라는 말은 중요한 원인, 이유인데요. 그냥 여러분은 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요. 야구라는 경쟁, 싸움, 경기가 있는데 그 경기를 하기 전에 사람들과 선수들끼리 교류를 합니다. 활발한 교류를 하면 좋은 점도 있고요. 나쁜 점도 있습니다. 좋은 점은 서로 알고 분위기가 좋아지니까 좋겠죠. 그런데 나쁜 점은요. 이런 것들이 패배하는, 그러니까 경기에서 지는 원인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활발하게 교류하는 것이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다는 건데요. 자, 여기를 보면 방해한다. 경기를 방해하는 것이 될 수 있는데 방해라는 말을 걸림돌이라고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이제 답을 한번 찾아볼게요.
인간미가 때론 걸림돌이 될 수도 있다는 지적, 이것은 문제입니다. 라는 의견이 있는데요. 어디에 들어가면 좋을까요? 역시 경기에 패하는 요인이 될 수도 있어요. 앞에서 말한 것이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걸림돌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요, 가장 뒤에 들어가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경기에 패하는 요인이 될 수도 있다. 즉 다시 말해서 인간미가 때로는 가끔은 걸림돌, 방해가 될 수 있다. 이것이 문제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한국 문화 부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